초겨울의 폭풍, 태풍 25호 갈매기와 갑작스런 한파. 이번 주 초 우리나라는 급격한 기온 하강과 함께 초겨울의 문턱에 들어섰습니다. 동시에 남쪽 해역에서는 제25호 태풍 갈매기가 발생하며 동남아시아 전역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기후의 변화가 가속화된 올해 가을, 이례적인 한파와 태풍이 동시에 찾아오며 이상기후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태풍 25호 갈매기, 필리핀 10번째 상륙. 필리핀 동쪽 해역에서 제25호 태풍 갈매기가 새롭게 발생했습니다. 태풍 중심부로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강하게 모여들며 위성 영상에서는 두터운 구름이 소용돌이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태풍은 발달 속도가 빠르고 세력이 점차 강해지면서 곧 필리핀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로써 올해 들어 발생한 25배의 태풍 중 10개가 필리핀에 직접 상륙하게 되는 셈입니다. 이는 최근 10년 사이 가장 많은 상륙 기록 중 하나로 필리핀은 거의 태풍 시즌 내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태풍 갈매기는 지난 9월 30일 규모 6.9의 강진이 발생했던 세부섬을 통과할 것으로 예상돼 긴장감이 높습니다. 이미 지반이 약해진 지역에 폭우와 강풍이 겹치면 대규모 산사태나 침수 피해가 우려됩니다. 현지 정부는 이미 저지대 주민 수천 명을 대피시키고 있습니다.
11월 초 한반도를 덮친 갑작스런 냉기. 11월 2일 일요일, 전국의 기온은 극명한 대조를 보였습니다. 이날 최고 기온은 제주 서귀포가 21.6도로 가장 높았지만 강원 고성 향로봉은 단 1.2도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11월 3일 새벽, 마침내 한기가 본격적으로 내려왔습니다. 전북 무주 설천봉은 영하 8.7도까지 떨어졌고 서울 은평도 영하 2.8도를 기록하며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을 맞았습니다. 이는 단 하루 만에 가을에서 초겨울로 급전환된 기온 변화였습니다. 2. 전국 한파 풍랑특보, 초겨울의 폭풍이 지나가다. 기상청은 11월 3일 월요일 오전 6시 기준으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주의보를 발효했습니다. 내륙의 넓은 지역이 영하권에 진입했고 해안과 산간을 중심으로는 매서운 바람이 불며 체감온도는 훨씬 낮습니다. 해상도 예외가 아닙니다. 남해와 서해 전해역에는 풍랑주의보, 동해 먼바다에는 풍랑경보가 내려졌습니다. 파도는 최대 4에서 5m에 달하며 어선과 여객선 운항이 잇따라 통제되고 있습니다. 초겨울의 첫 폭풍이 한반도를 강타한 셈입니다. 3. 이동성 고기압 접근, 맑지만 더 추운 날씨.
11월 3일 정오, 한반도에는 서쪽에서 이동성 고기압이 접근하며 날씨가 점차 맑아졌습니다. 서쪽에는 저기압이 물러갔고 등압선 간격이 좁아지며 동해에는 여전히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하늘은 맑지만 복사 냉각 현상으로 인해 아침과 밤의 기온은 오히려 더 떨어집니다. 수도권의 일부 지역은 연속해서 영하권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번 한카는 11월 초 기준으로 이례적으로 빠른 시점에 찾아왔습니다. 4. 상공의 한기, 1500m 위에서도 찬 공기가 머물다. 850 HP, 즉 약 1500m 상공의 기온을 살펴보면 여전히 한기가 한반도를 뒤덮고 있습니다. 전날보다 한기가 약해지긴 했지만 차가운 공기는 기압골과 함께 동쪽으로 천천히 이동 중입니다. 이 한기가 완전히 빠져나간 뒤에는 서쪽에서 따뜻한 기압능이 접근하면서 반짝 추위는 잠시 주춤할 전망입니다. 5. 대상성 고기압의 등장, 맑은 가을 하늘 이어질 듯. 11월 4일 화요일부터는 한반도와 일본 전역을 길게 덮는 대상 고기압이 형성됩니다. 이런 형태의 고기압은 주로 봄과 가을, 이동성 고기압이 활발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 시기에는 저기압이 접근하기 어려워 날씨가 대체로 맑고 건조하게 이어집니다. 11월 5일 수요일에도 대상 고기압이 계속 머물며 맑고 온화한 가을 날씨가 예상됩니다. 11월 6일 목요일 고기압 중심은 점차 일본 동쪽으로 물러가지만 북쪽에서 또 다른 이동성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맑은 날씨는 계속됩니다. 6. 입동, 겨울의 문턱, 그러나 남쪽은 여전히 뜨겁다. 11월 7일 금요일, 24절기 중에 입동에 해당됩니다. 절기상 겨울의 시작이지만 올해는 가을이 유난히 짧을 전망입니다. 북쪽에서는 찬 이동성 고기압이 내려오고 동해안에는 북동풍을 따라 약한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날 남쪽 해역에서는 정반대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태풍 제25호 갈매기가 이미 베트남에 상륙했습니다.
태풍의 이동 경로, 뜨거운 바다를 따라 서진하다. 태풍 25호는 11월 1일 발생해 6일 만에 필리핀을 관통, 남중국해를 지나 베트남에 도달했습니다. 발생 초기부터 필리핀 동쪽 해역의 해면 수온은 30도에 육박하며 태풍이 빠르게 발달하기 좋은 조건을 갖췄습니다. 참고로 태풍은 일반적으로 해면 수온이 26.5도 이상에서만 형성됩니다. 현재 남중국해의 수온은 27도 이상으로 갈매기는 그 에너지를 흡수하며 세력을 강 수준까지 키웠습니다. 2. 태풍의 구조와 북상 제한 요인.
미국 GFS 모델 분석에 따르면 편서풍이 제주 남쪽까지 확장되고 있으며 북태평양 고기압이 밀리면서 태풍의 북진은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즉, 갈매기는 북쪽의 찬 공기 장벽에 막혀 북상하지 못하고 대신 동풍을 타고 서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태풍은 여전히 높은 해수 온도를 따라 이동하기 때문에 중심 부근 풍속이 초속 25m 이상, 폭풍 반경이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력한 세력을 유지한 채 베트남에 상륙했습니다. 2. 태풍 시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유럽 ECMWF 모델을 보면 필리핀 동쪽 해역에 또 다른 원형의 열대 요란이 포착되었습니다. 11월에도 평균적으로 1에서 2개의 태풍이 추가로 발생하기 때문에 이 열대 요란은 제26호 태풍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GFS 모델 역시 같은 위치에서 강한 태풍의 등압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형성된다면 이름은 풍웡, 홍콩에서 제출한 명칭으로 광둥어로 봉황을 뜻합니다. 즉, 남쪽 해역의 태풍 시즌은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을의 끝자락, 북쪽은 얼어붙고 남쪽은 끓어오르는 이 대조적인 기후가 올겨울의 극단적 날씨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2. 마무리, 계절의 전환점에 선 한반도. 이번 주는 가을이 끝나고 겨울이 시작되는 전환점입니다. 북쪽에서는 한기가 몰려오고 있고 남쪽 바다에서는 여전히 뜨거운 태풍이 돌고 있습니다. 이 극단적인 온도차는 향후 한 달간 대기 불안을 키우며 폭설이나 한파 같은 극단적 기후를 자주 불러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짧아진 가을, 길어진 겨울이 올해의 기후 특징이라며 급격한 기온 변화에 따른 건강관리와 농업 피해 대비를 당부하고 있습니다.